팔 세 개 다 만들고 오셨나요? 자, 사탄은 팔, 다리 달기예요. 그 팔, 다리는 똑같이 이렇게 일곱 코 다섯 단 해가지고 곱하기 네 개예요. 위치는 제가 그 우선 잡아놨어요. 왜냐면 위치가 잡아놓고 시작을 해야 이렇게 딱, 아, 뭐 괜찮겠죠? 음. 시침핀 있으면 시침핀으로 잡으면 좋은데 제가 시침핀이 없어가지고 바늘로 우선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느냐, 이제 그 열여섯, 십일 단 할 건데 십일 단은 코추가 없이 진행을 할 건데 이거를 꼬매는 게 아니고 그 같이 뜰 거예요. 이거를 뜨는 걸 어떻게 하느냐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앞부분이고 이게 뒷부분이에요. 왜냐면 여기에 좀 이렇게 뒷부분이 이 꼬리 달린 데가 뒷부분인 게 살짝 그 단 마무리한 게 보이거든요. 그게 뒤쪽으로 가게 하려면 이거를 이렇게 앞쪽에 대고 꼬맬 거거든요. 얘는 아, 꼬매는 게 아니죠. 떠줄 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오 호를 사용했는데 얘 뜰 때만, 여기 할 때만 좀 정교하게 하려고 삼 호를, 삼 호로 뜰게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코 넣을게요. 네 코씩 사, 그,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 코씩. 자, 더 들어가고 얘 들어가고 얘 들어갔어요. 그래서 같이 빼고 떠줘요. 그리고 이 꼬리 실은 같이 들어갈 거니까 안쪽으로 넣어주고 얘, 얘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이 두 코를 얘랑 얘랑 안쪽으로, 그리고 그 다음 코, 이 몸통 부분 코도 잡아주고 두 번째 코 넣었어요. 넣고 빼고 두 번 썼어요. 이제 세 번째 들어갈게요. 세 번째 코, 얘 여기 다리 쪽 코 하나 두 개 잡고 그 다음 몸통 코 들어가서 세 코, 꼬리뼈 꼬리코 나오고, 아이고 다시 할게요. 자, 세 번째 코 이렇게 관통하는 거예요. 관통 세 코, 그리고 마지막 다음 코 네 코. 자, 뭐, 그 다리 관통해서 몸통으로 네 코, 네 코 사용했어요. 그럼 요렇게 달려요. 다리가 잘 달렸죠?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이만큼 떠줘요. 여기 팔까지 올 때까지 그냥 코추가 없었잖아요. 바늘 조심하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 떴고요.
셋, 네, 네 개로 와서 얘는 이제 고정해 준 거 빼고 네 개까지는 그냥 떠주고 이제 이 손도 떠줄 건데요. 얘도 보면 이렇게 접어야겠죠? 이게 앞으로 오고 요 꼬리뼈 달린 데가 뒤로 와야 되니까 뒤, 뒤 꼬리뼈 달린 거를 이쪽 앞쪽에 대주고 관통하는 거예요. 한 코, 팔, 관, 팔 관통하고 몸통 관통하고 하나, 꼬리뼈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, 아니, 꼬리실 해서 두 번 관통해서 몸통 코, 두 코, 두 번째 코로 들어왔어요. 두 번. 자, 꼬리실 잘 잡아주고, 꼬리실 잘 잡아주고, 팔 관통하고, 몸, 몸통까지 관통해서 세 번. 자, 네 번 마지막. 자, 네 번. 네 번 관통하고, 빼주고, 떠줘요. 그럼 이렇게 붙었죠. 팔도, 팔도 붙었습니다. 그러면 계속 이제 뭐 할 거 없잖아요. 늘림 없이 가니까 쭉쭉쭉 떠줘요. 쭉쭉쭉쭉쭉. 이렇게 말고 좀 바늘로 견고하게 해도 되긴 해요. 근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건데요. 저는 이 방법으로 사용했어요. 이렇게 빨리 갈게요. 저기까지. 제가 이 전 영상에서 그랬잖아요. 요즘 날씨 너무 좋다고. 근데 이제 조금 더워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이랬다가 저랬다가, 날씨도 이랬다가 저랬다가, 제 마음도 이랬다가 저랬다가. 근데 바람은 많이 불고 있어요. 음흠. 자, 잘 따라오고 계시죠? 하고는 계신가요? 근데 이 실 사용할 때 백 퍼센트 면? 면실? 이 좋으실 거예요. 왜냐면 이거 판 넣고 전자레인지에다 돌릴 거거든요. 안 그러면은 전자레인지가 전자레인지에 넣고 터진대요. 하나 둘 남았죠? 빼고 하나 둘 하고 연결해 줄게요. 아이고, 하나 둘, 뜨고 터진다고 그랬어요. 저 선물해준다고 그랬잖아요, 이거. 근데 터졌대요. 전자레인지에 몇 번 돌렸더니 터졌대요. 조심하셔야 돼요. 괜히 선물했다가 미안했어요. 자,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백 퍼센트 그 면실로 사용하고 있어요. 이거 그 손난로 할 때는. 자, 이 여기에다 넣어주고 관통하고 팔 관통하고 넣고 빼고 하나. 자, 팔 관통합니다. 자, 팔 관통. 꼬리 빼, 아니, 꼬리실 잡고 그리고 몸까지 관통해서 둘. 자, 이렇게 보니까 얘가 길 필요가 없다는 거 아시겠죠? 꼬매버릴 거니까, 이, 아, 같이 떠줘 버릴 거니까. 세 개 할게요. 세 코 관통하고, 아이고, 세 코 관통하고 몸까지 넣고 세 코, 자, 네 코, 네 코 관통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떠져 있죠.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네 코까지 했고 다리, 마지막 다리를 향해 달려갑니다. 하나, 둘. 어, 그러고 보니까 얘랑 얘랑은 지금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 차이인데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코네. 맞춰야 될 텐데 얘가 조금 위로 올라왔었나 봐요. 그럼 여섯 코인데 그냥 위치 잡아준 대로 그냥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래도 여섯 코째 넣어야 되겠다. 자, 이렇게 뒤 거꾸로 해서 꼬리 실 있는 데서 자, 넣을게요. 자, 첫 번째 코 관통해서, 아유, 뭐가 이상하다 했죠? 얘로 왔네요. 자, 삼으로 해야 조금 쉬워요. 이거 같이 할 때는 하나, 꼬리실 뒤로 팔, 다리, 다리 관통해서 둘, 두 개까지. 잘했나? 아, 관통을 안 했나? 관통을 안 했어요. 제가 봤을 때 관통을 안 했어요. 그럼 다시 백 해서 둘, 둘, 관통 했는지 잘 보고 둘, 꼬리실 뒤로 둘, 세 번째 코 관통하기, 셋, 셋, 셋 확인하면서 셋, 넷, 넷, 관통하기 넷까지 했어요. 자, 이렇게 팔을, 팔다리를 달았어요. 이렇게. 자, 이제 어떻게 하느냐? 지금 열한 단까지 떴잖아요. 이제 삼 호는 필요 없고 열두 단도 육십사 코, 열세 단도 육십사 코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두 단 더 떠주고 올게요. 이게 그 두께, 이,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두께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두 단 더 뜨고 후딱 육십사 코로 두 단 더 코 추가 없이 해가지고 뜨고 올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줄이는 거 할게요.